20분 드라마. 오늘 이 시간에는 김신영님의 자린고비 이야기를 보내드립니다. 자린고비 이야기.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자린고비이지만 마음씨 착한 한 영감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옆마을까지 소문이 자자할 정도로 심각한 자린고비였지만 남에게는 잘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답니다. 어느 날 영감의 아내는 부채를 앞에 두고 고개를 이리저리 흔드는 남편을 발견했어요.
아니, 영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보면 모르겠어요? 더워서 부채질하고 있지.
아니, 그런데 왜 부채는 가만히 두고 고개만 흔드세요, 영감?
아, 그거야 부채가 닳을까봐 그렇지.
네? 아니, 그 부채 좀 몇 번 흔든다고 부채가 닳기야 하겠어요?
당연히 닳죠. 이 부채가 얼마나 빨리 닳는 줄 아쇼?
아니, 부채를 아껴서 뭐 하시려고요?
그거야 당연히 우리 아이들과 당신이 더 시원하게 이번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그러는 거죠. 내가 부채를 덜 사용하면 당신과 우리 아이들이 더 자주 사용할 수 있잖소. 그런 김에 부채를 붙여주리다.
어머, 영감, 정말 감동이에요.
당신과 아이들을 위해 난 더한 것도 희생할 수 있어. 허허허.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빛도 향기도 머지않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
자린고비 영감은 무엇보다도 먹을 것을 아끼는 것을 제일 중요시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그의 아내는 옆집에서 굴비 하나를 받아왔어요.
영감, 이것 좀 보세요. 옆집에서 굴비가 들어왔지 뭐예요?
아니, 그 귀한 굴비가?
네, 덕분에 오늘은 정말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겠어요.
신난 아내를 뒤로하고 자린고비 영감은 가족들 몰래 굴비의 머리와 몸통을 분리했어요. 그리고 굴비의 머리 부분을 밧줄로 묶어 집 천장 위에 대롱대롱 매달아 놓았답니다. 이후 남은 몸통 부분은 가시를 발라 아내와 아이들의 접시 위에 올려놓았어요.
아니, 영감, 굴비를 왜 매달아 놓으신 거예요?
그냥 먹으면 한 끼뿐이지만 이렇게 매달아 놓고 먹으면 몇 끼 굴비를 먹는 거나 다름없잖소. 밥 한 번 먹고 굴비 한 번 보고 당신과 아이들이 먹을 양도 부족한데 나는 이걸로 충분하오.
와, 아버지, 잘 먹을게요. 아, 잘 먹었다. 아버지가 최고예요.
그래, 너희들이 행복하면 난 그걸로 됐단다.
뚜비뚜바 뚜뚜바 뚜비뚜바 뚜뚜바. 아들아, 아름다운 세상에 서로 모르고 찾아왔지만 아빠라 부르고 아들이라 부르니 얼마나 신기한 인연이냐. 우리는 아들아 무엇을 생각하니? 난 너를 보기만 해도 좋구나. 국어 문제 10개, 산수 문제 11개 틀리면 어떠냐. 잘하는 것도
그래서 말인데요, 공부 좀 안 하고 살 수 없을까요?
신명나게 왼종일 놀고 와서 진봉지게 또 놀고 싶은 거냐.
이후로도 자린고비 영감의 구두쇠 행동은 계속되었어요. 어느 날 자린고비 영감은 집안의 고추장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범인을 잡기로 결심했죠.
음, 고추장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단 말이야. 누가 이 귀한 고추장을 가져가는지 내 범인을 꼭 잡고야 말겠네.
이후 자린고비 영감은 잠도 안 자고 밤낮으로 장독대 옆을 지키며 범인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틀째 되는 날 아침, 영감이 잠에 못 이겨 꾸벅꾸벅 졸고 있을 때 범인이 나타났죠.
아니, 누구야? 누가 내 고추장을 훔쳐가는 거야?
아, 큰일 났다. 빨리 도망가야겠어.
이런, 파리잖아? 그럼 지금까지 내 고추장을 조금씩 훔쳐간 사람. 아, 아니, 아니지. 파리야, 너였단 말이냐?
아니, 그것이, 에이, 그냥 빨리 도망가야겠다.
이 도둑놈! 아니, 도둑파리가 어딜 도망가는 것이냐? 내 이 파리, 계속 거라. 내 고추장을 썩 내놓지 못할까?
영감은 황급히 도망가는 파리의 뒤를 쫓았고 둘은 계속해서 추격전을 벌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파리의 집 앞에서 영감은 파리를 잡을 수 있었답니다.
파리, 네가 감히 내 고추장을 가져가? 내 아내가 만들어준 이 귀한 고추장을 조금이라도 뺏길 것 같으냐?
죄송합니다, 나리. 저희 가족이 한 달째 제대로 밥을 먹지 못해 제가 잠시 나쁜 생각을 하였습니다. 제발 저에게 넓은 아량을 베풀어 주십시오.
우는 파리를 본 영감은 화가 났던 마음이 스르르 풀어졌어요. 그리고 파리의 집 안을 들여다보니 정말로 파리와 파리의 아내들이 쓰러져 있었죠.
그런 사정이 있었구나. 네, 이해는 한다만 아무리 힘든 사정이 있어도 나쁜 짓은 하면 안 되는 법이야. 내 이번에 한번 봐줄 테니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말도록 하거라.
네, 나리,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않겠다고 나와 약조를 한다면 내 너희 가족들을 도와주도록 하지.
정말이세요, 나리? 네, 다시는 나쁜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나리.
그래, 너희 가족들을 데리고 우리 집으로 오렴. 내 너희에게 맛있는 음식과 따뜻한 솜을 좀 나눠줘야겠어.
파리는 가족들을 데리고 바로 영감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영감은 파리와 그의 가족들에게 맛있는 음식과 덮고 잘 수 있는 조그마한 솜을 나눠주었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어요.
영감님, 제 아내와 아이들이 이제 건강해져 저희는 이만 떠나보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평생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착하게 살게요.
그래, 파리야. 잘 가고 앞으로 착하게 살으렴. 너와 내 가족들이 늘 건강하길 바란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파리가 떠나가고 난 이후 어느 날 자린고비 영감의 아내는 영감에게 저녁에 끓일 국에 국거리를 사오라고 했어요.
영감, 저녁에 국을 끓여야 하는데 국거리가 하나도 없어요. 뭘로 끓여야 할지 참.
국거리가 없다니 그거 참 큰일이구만. 그럼 생선국은 어떻소? 내 직접 생선을 구해오리라.
그럼 오늘 저녁에는 생선국을 맛나게 먹겠군요. 영감, 아주 좋아요. 그럼 잘 다녀오셔요.
집을 나선 자린고비 영감은 직접 낚시를 하기 위해 강가로 향했어요. 그러던 중 우연히 시장 옆을 지나게 되었답니다.
이보게들, 여기 와서 생선 좀 보고 가슈. 오늘 아침에 갓 잡아들인 싱싱하고 신선한 놈들이라오.
신선한 생선이라니. 이참에 여기서 생선을 구해갈까? 이보슈, 여기 생선 좀 보여주슈.
아니, 영감님, 어서 오세요. 웬일로 생선을 직접 다 사신답니까?
오늘 들어온 싱싱한 생선을 판다길래 이렇게 왔다네. 이 꽁치는 얼마인가?
아, 이놈은 엽전 두 냥입니다요.
생각보다 훨씬 비싸잖아. 이보게, 혹시 여기 일손이 모자라지 않나?
아, 예. 생선을 손질할 사람이 부족하긴 한데.
그럼 내가 여기서 생선 손질을 도와주도록 하겠네. 아, 물론 품삯은 받지 않고 말일세.
영감은 그렇게 반나절 동안 생선 손질을 하고 보답으로 꽁치 한 마리를 얻어왔어요.
부인, 내가 이 신선한 꽁치를 구해왔다네. 그리고 하루 종일 생선을 만진 이 손으로 국물을 우려내면 더 오래 맛있는 생선국을 먹을 수 있을 거야. 하하하.
어머, 영감, 당신이 최고예요.
참치, 꽁치, 갈치, 오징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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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늘한 바람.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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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운 태양. 거친 동해 바다 달리고 달린다 너에게 간다.
평화롭게 구두쇠 생활을 이어가고 있던 어느 날, 옆마을에 사는 신보가 고약한 구두쇠 한 명이 영감을 찾아왔어요.
안녕하슈, 영감. 나는 이웃 마을에 사는 유명한 구두쇠라네. 당신이 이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구두쇠라고 하길래 뭐 얼마나 대단한지 좀 보러 왔다네. 이렇게 보니 별거 없구만.
당신은 누군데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나를 평가하는 것이오?
방금 내 소개를 하지 않았나? 하하. 그래, 정식으로 나를 다시 한번 소개하지. 내 이름은 구두쇠. 태초부터 구두쇠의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이 말이야. 온 마을 사람들이 내 이름만 들어도 치를 떨고 나를 고약한 구두쇠라고 부른다지. 어때? 나 좀 대단하지?
그려. 옆마을에서 나를 보러 이렇게 직접 왔다니. 조금 무례하긴 해도 내 어찌 손님을 내칠 수 있겠는가. 나와 함께 산책이라도 하실란가?
그럼 뭐 내 친히 같이 가주지.
그렇게 둘은 집 밖으로 나가 마을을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런데 이 고약한 구두쇠가 글쎄 마을 사람들에게 행패를 부리지 뭐예요.
어이, 거기 할망구. 내가 집신이 닳을까봐 맨발로 산책을 다니는데 집 앞에 돌멩이를 떡하니 놔두면 어쩌자는 거야? 당신 집 앞이니까 당신이 책임져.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구두쇠를 보며 영감은 이 고약한 구두쇠를 혼낼 방법을 궁리했어요.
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sleeping. You're on your tippy toes, creeping around like no one knows. Think you're so criminal. Bruises on Both my knees for you. Don't say thank you. Oh, please, I do what I want when I'm wanting to. My soul.
어이거기 구두쇠, 나랑 대결 한번 할란가?
흠, 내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고. 그래, 뭐든지 다 받아주지.
나는 짚신을 아끼기 위해 신은 한 짝만 신는다지.
참나, 아까 못 보셨슈? 난 아예 맨발로 다닌다니까. 이거 봐, 내가 이겼지?
그럼 당신 사람의 똥이 거름을 대신할 수 있다는 거 아는가? 나는 그래서 저 똥간에 열심히 똥을 모아둔다지.
아, 아니, 그런 방법이 있었단 말이야?
허허, 몰랐군. 그럼 내 친히 그대에게 똥을 나누어 주도록 하겠네. 가져가고 싶은 만큼 퍼가게.
솔깃한 구두쇠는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큰 삽을 들고 똥간에 들어가 똥을 푸는 순간 중심을 잃고 그만.
아, 구두쇠 살려!
그러게 욕심을 적당히 부렸어야지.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르는 법. 앞으로는 착하게 살게 이 사람아.
구두쇠는 줄행랑을 치고 다시는 영감을 찾아오지 않았답니다.
Heal me and make me strong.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쥐죽은 듯이 살라는 말, 가짜는 말, 누굴 위한 삶인가. 뜨겁게.
구두쇠를 혼쭐낸 자린고비 영감은 마을 사람들의 영웅이 되었어요. 처음엔 영감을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영감의 선하고 바른 마음가짐에 감동하였답니다. 그리고 온 마을 사람들이 착한 구두쇠 정신을 본받기 위해 그를 찾아왔어요.
허허허, 다들 이렇게 찾아와 주어 고맙소. 내가 크게 한 일은 없다만 내 선량한 구두쇠 정신이 널리 알려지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소. 선량한 구두쇠 정신의 핵심은 바로 남을 위해 아끼고 그것을 베푸는 것이오. 그리고 양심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다들 이 마음가짐을 늘 간직하도록 하오.
해 저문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20분 드라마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신영, 기술 이가영, 진행의 김가연, 이미연, 이혜린이었습니다.